반갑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방금 잠이 좀 깨셨죠? 제가 담요에 걸려가지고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laughs> 네, 제가 마음을 잡고 처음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임파워미로 웰스바이오 비즈니스 기회를 보여드릴 이지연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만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여기 계시는 모든 분이 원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Everyone wants it. 네, 모두가 원하면 사실 기회가 되겠죠. 네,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설레이고 행복한 기회를 선물 받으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공무원이었고 대기업 다니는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던 아이가 태어났고 굉장히 행복했는데 사실 불안감도 같이 커졌던 것 같아요. 좋은 직장에 가고 또 좋은 직장에 다니는 남편을 만나면 행복이라는 게 사실 저절로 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지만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사실 늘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저희 부부는 TR90라는 제품으로 뉴스킨을 만났고 보여드릴게요. 네, 살이 빠지고 건강 회복하면서 네, 외적으로 네, 굉장히 많은 변화들도 있었지만 저희가 이제 행복한 표정 그리고 건강한 에너지 그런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물어보기 시작하셨어요. 건강하게 살을 뺀 모습들을 보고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게 됐고 제품력을 통해서 다시 비즈니스의 기회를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투잡으로 뉴스킨을 시작했고요. 지금은 부부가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저의 이야기로 뉴스킨이 주는 제품의 기회가 어떤 기회가 되는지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임파워미 좀 전에 들으셨죠? 네, 뉴스킨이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전략으로 내걸고 있는 것인데요. 임파워미는 뷰티와 웰니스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뉴스킨의 아주 핵심 전략입니다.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비즈니스에 성공하기 위해서 사실 트렌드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네, 뉴스킨 역시 임파워미 전략에 글로벌 트렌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Beauty and wellness를 통합해서 제공하고 있는 뉴스킨, 그리고 IoT와 개인화라는 글로벌 트렌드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 혹시 핸드폰으로 쇼핑을 해본 경험이 있다 하시는 분은 왼손을 들어주시겠어요?
네, 굉장히 많은 분이 오른손을 들어주셨네요. <laughs> 네, 사실 보니까 오히려 경험을 없는 분을 이렇게 찾는 게 빠를 정도로 우리가 IoT라는 게 습관화되어 있고 일상생활에 굉장히 가까이 있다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IoT라는 기술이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고 좀 불편하고 두렵기도 하지만 사실 습관화되고 나면 편리하고 굉장히 반가운 발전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IoT. 네, 굉장히 미래 자동차처럼 보이죠. 네, IoT가 자동차에 연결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네, 이동수단으로만 생각했던 자동차가 저의 습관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저의 운전 습관을 분석해서 저에게 가장 잘 맞는 보험 상품을 추천해 줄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은 이렇게 IoT 기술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제품과 서비스를 추천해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뉴스킨은 나에게 IoT가 연결돼서 어떤 비즈니스 기회를 줄 수 있을까요? 고령화 사회가 오고 개인이 건강하고 젊음을 오래 유지하고 싶은 욕구는 누구나 있죠. 네, 유기농 음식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운동을 하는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beauty and wellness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아주 기회의 시장인 거 공감을 하실 텐데요. 건강한데 나이가 좀 들어 보여. 또는 예쁘긴 한데 건강하진 못해. 사실 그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beauty and wellness가 통합적으로 관리되고자 하는 것이 시대의 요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IoT와 연결된 개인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 이걸 제공하는 기업이 시장을 선도할 수밖에 없고 이것이 beauty and wellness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뉴스킨은 시장의 흐름을 읽고 트렌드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기업입니다. IoT와 개인화 서비스가 탑재된 루미스파 아이오가 그 첫 번째 영역이었고 웰니스 영역에는 최근에 출시된 TRME라는 제품이 있었죠. 근데 TRME 케어라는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면서 사실은 좀 더 차별화된 그런 제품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뉴스킨은 베라와 스텔라라는 앱을 런칭했습니다. 이 앱을 통해서 고객이 나에게 맞는 제품과 서비스를 추천받을 수 있고 그럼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겠죠. 전 세계에 루미스파 아이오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루미스파 아이오 좋아하세요? 네, 저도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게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세수를 할 때마다 그 제품을 쓰는 습관들이 베라에 누적이 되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제품에 열광하는 사람들의 데이터가 누적되고 있다. 다시 이 데이터들이 누적이 되면 유의미한 정보가 되고 그럼 나에게 더 맞는 제품과 서비스의 추천이 될 수 있겠죠.
뉴스킨이 새로운 제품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모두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IoT와 개인화 서비스가 제공되는 또 하나의 혁신적인 제품. 이 웰스파 아이오라는 제품이 내면과 외면의 밸런스를 같이 케어해 줄 수 있는 제품이어서 사실 만족도가 정말 높은 것 같아요. 웰스파 아이오는 뉴스킨 최초의 beauty and wellness device입니다. 저는 사실 이 제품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매일매일 흥분되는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저녁에는 사실 가족들과 맛있는 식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라이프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아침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맞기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상쾌한 아침을 맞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웰스파로 자기 전에 5분 케어를 하고 나면 아침이 굉장히 나이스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거든요. 모든 분들에게 웰모닝을 선물해 줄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제품입니다. 사실 이 소리가, 감사하게도 제가 시드니에서 실제로 처음 사용하게 되었고, 그리고 임파워미 ambassador로 활동을 하면서 웰스파 아이오에 대한 미리 교육도 받을 수 있었고 또 많은 사장님들과 같이 사용을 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중독이 되고 있어요. <laughs> 이게 굉장히 전 무딘 사람이고 디바이스를 사용하는데 적극적이지 않은 그냥 원시적인 사람인데 웰스파 아이오는 계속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기능이 이제 revitalize 기능입니다. 제가 받고 이게 하루 만에 세 가지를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자분들이라면 사실 모두가 걱정되는 그 부위가 있으시잖아요. 지금 또 여름이 오니까 외출 전에 간단하게 5분 케어를 하는데 이렇게 달라지는 나를 매일매일 볼 수 있다면, 뉴비트 우리가 지금 열심히 타고 있지 않습니까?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기 전 또는 후 케어가 가능한데 굉장히 릴렉스가 되는, 그리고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또 모든 육아맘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이렇게 몸이 피로하고 근데 아이들도 놀아주기를 바라고, 근데 그때 굉장히 귀찮고 번거로운 게 아니라 간단하게 케어가 가능한데 나를 이렇게 위로해주는 누군가가 존재한다. 사실 그게 저한테는 웰스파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건 좀 약간 사이드 얘기인데 웰스파를 아이들 재우고 조용한 시간에 하면 그 우주적인 진동 소리가 진짜 고급 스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해보고 싶으시죠? 반드시 재우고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다른 기능을 느끼실 수 있고, 네, 넘겨볼까요? 시중에 미세 전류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물리적 힘을 이용한 아까 괄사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런 제품이 굉장히 흔하죠. 네, 그런데 웰스파 아이오는 미세 전류, 마사지, 그리고 에이지락 전용 이렇게 3in1이 되는 유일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에이지락 프리미엄이 올려진 최고의 제품이기도 하고요.
Beauty and wellness 제품을 뉴스킨의 기술로 만들었다. 사실 상상이 되시죠? 아주 혁신적인 방법으로 차원이 다른 그런 브랜드 경험을 제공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고 있습니다. AI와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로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할 웰스파 아이오. 내 손안의 베라를 통해서 나에게 맞춤화된 care를 받는다. 상상해 보시면 그냥 device 하나를 구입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경험을 기대하시게 될 건데요. 개인이 글로벌 트렌드를 사실 따라가려고 해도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데이터가 지금 힘이 되고 있는 이 시기에 나 혼자 데이터를 누적하는 것과 압도적으로 많은 인풋이 가능한 기업을 통해서 누적을 하는 것은 사실 따라갈 수 없는 게임이 되지 않는 시장인 거죠. IoT가 기본이 되는 이 시대에 뉴스킨은 장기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갔네요. <laughs> 지속적으로 앞으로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할 것이고 beauty and wellness 시장을 통합적으로 아우르고 IoT 기반의 서비스를 구현할 완벽한 준비된 회사가 뉴스킨입니다. 상반기 저는 티아미라는 제품을 경험했거든요. 안타깝게도 저의 리얼한 before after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이렇게밖에 보여드릴 수 없어서 되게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티아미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실 도움이 되었어요. 누구보다 더 예쁘다라기보다 나 스스로의 패턴을 알아갈 수 있게 됐고 나의 아름다움을 찾아갈 수 있는 굉장히 맞춤화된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Love Me More라는 컨셉으로 저희 그룹에서는 이 제품을 통해서 많은 변화를 일으킨 사람들을 인정하고 축하하는 파티를 진행했었습니다. 그 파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행복하는 모습을 같이 볼 수 있었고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를 더 사랑하는 그런 시간들을 티아미를 통해서 갖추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건강을 찾기 위해서 뉴스킨을 만났거든요. 제품을 통해서 만난 뉴스킨이었고 그 속에서 기회를 보았고 또 꿈꾸고 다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체험하고 좋은 경험들을 나누는 것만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웠고 그렇게 멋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잘 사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일단 외적으로 내적으로 아름다워지는 거, 그게 굉장히 잘 사는 건 것 같고, 정해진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시간을 디자인하고 웃고 여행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돕고, 또 무엇보다 나 스스로가 나를 인정할 수 있고 또 나 스스로가 만족되는 삶, 그런 삶이라면 진짜 잘 사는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요즘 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relax 시키고 회복시켜주고 또 생기를 주게 될 웰스파 아이오가 곧 런칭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good night, well morning을 선물해줄 beauty wellness 최초의 제품을 통해 여러분이 꿈꾸는 wellness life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